1번 볼게요. n이 자연수일 때 다음 2차 방정식 두 근을 알파 n 베타 n이라고 하고 다음 시그마 값을 구하세요 했습니다. 지금 이 식을 뭐 해야 돼? 합곱 나타내게 해줘야 될 것 같다. 맞죠? 그래서 2차 방정식의 두 근에서 두 근의 합 구하자. 그랬더니 마이너스 a분의 b 2n 되는 거고요. 두 근의 곱 구하자. 2n 마이너스 3 되는 거다. 맞지? 그래서 알파 제곱 더하기 베타 제곱 n 제곱이라고 하는 거는 두 개 합의 제곱 마이너스 2 두 개 곱한 거. 그래서 뿅 넣어주니까는 4n제곱 마이너스 2 곱해주니까 마이너스 4n 플러스 3 이렇게 되는 거다. 맞죠? 그래서 시그마 n이 1부터 7까지 4n제곱 마이너스 4n 플러스 3 해주니까는 4에 6분의 얼마? 7, 8, 15 마이너스 4에 2분의 7, 8 더하기 3이 몇 개? 7개 있는 거다. 맞죠? 그래서 계산해보면은 얘는 자 490이 됩니다. 그 다음 2번 첫째 항인 등차수열의 첫째 항부터 n항까지 합을 SN이라고 하자. A2 더하기 A3이 10일 때 다음 값을 만족시키는 m에 대해서 AN 값은 첫째 항인 등차수열이라고 했잖아. 맞지? A2 플러스 A3 가보자. A2는 2 플러스 공차 D라 두면 D, A3은 2 플러스 2D 한 개 10이다. 맞죠? 그래서 3A는 6이고 3D는 6이고 D는 공차 2 되는 거겠네. 그럼 가보자. SN이라고 하는 거는 2분의 항수에 2 곱하기 초항의 항수 마이너스 1의 공차 이렇게 되는 거겠다. 맞죠? 그래서 2 날리자. 뿅 뿅 뿅 2 날려주니까 얘는 계산하면은 n에 안에 거 n 플러스 1 남네. 아, 부분분수 문제겠네요. 시그마 k가 1부터 m까지 sk분의 k, k 플러스 1분의 2인데 2는 밖으로 조금 뺄게요. 요렇게. 그랬더니 뒤에 거 빼기 앞에 거에서 1이고요. 그 다음 하트 하트 해주니까 2의 시그마 k가 1부터 m까지 k분의 1 빼기 k 플러스 1분의 1이고요. 그 다음 집어넣자. 뭐에? 2에 1부터 넣어주니까 1분의 1 빼기 2분의 1, 2분의 1 빼기 3분의 1. 이어지니까 그냥 바로 마지막 거 n분의 1 빼기 n 플러스 1분의 1 해주니까 없어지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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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그재그 플러스 앞에 거 남았으면 마이너스 뒤에 거 남겠다. 맞지? 그래서 얘는 뭐에? 2에 1 마이너스 n 플러스 1분의 1이야. 이거 계산한 게 얼마? 4분의 7인 거예요. 그러면 1 마이너스 n 플러스 1분의 1이 8분의 7이고 n 플러스 1분의 1, 8분의 1이고 m은 얼마? 7 나오는 거겠다. 맞죠? 그래서 뭐 구하세요? A 7 구하세요. 초항 첫 번째 항이고 공차인 거 알고 있으니까 첫 번째 항 더하기 항수 마이너스 1, 6 공차 해주니까 14가 됩니다. 그 다음에 3번. 자, 다음 만족시킬 때 쟤를 구하세요 했어. 얘는 지금 뭘로 봐야 돼? SN이다. 맞죠? 합을 할 때 안에 일반항 구하기. SN이 지금 3의 n승 마이너스 2고 S0은 마이너스 1이니까 첫 번째 항부터 수열을 이루지는 않는다. 맞죠? 확인하고 SN 마이너스 1 가니까 3에 n 마이너스 1 마이너스 2 두씩 빼면 AN 나오겠네. 3의 n 빼기 3의 n 마이너스 1. 3의 n 마이너스 1 묶어내면 앞에 거 3 남고 뒤에 거 1 남아서 2 곱하기 3의 n 마이너스 1 되는 거예요. 근데 얘는 2항부터 수열 이루고 첫 번째 항은 S1 해서 1 되는 거다. 이렇게 써줘야 돼. 근데 A2K 물었으니까 A2N 찾으러 가자. 이거는 2 곱하기 3의 n 자리에 2n 뿅 집어넣어주면 2n 마이너스 1. 그래서 요거 시그마 쓰러 갑시다. K가 1부터 5까지 2 곱하기 3의 2k 마이너스 1. 등비 수열이잖아. 맞지? 그럼 가자. 첫 번째 항. 초항은 k에 1 넣어주면은 6이고요. 공비 누구야? K 밑에 걸려있는 거 9다. 맞죠? 그리고 항수는 몇 개? 5개. 그래서 공비 마이너스 1의 초항에 공비의 항수승 마이너스 1 해서 8분의 6이니까 약분하면은 얼마? 4분의 3 되는 거고 그 다음에 9는 또 3의 제곱 해가지고 뭐에? 4에 3에 3의 10승 마이너스 1 분배해주니까 4분의 3의 11 마이너스 3 이렇게 돼서 답은 몇 번? 1번이 되겠다. 맞죠? 그 다음 4번 갑시다. 첫 번째 항이 3분의 1이고요. 다음이 주어졌을 때 A5를 구하세요 했습니다. 맞지? 얘는 뭐 해볼까? 일단 A5 구하라고 했으니까 뭐에다가 대입 한번 해보자 그냥. 맞지? 대입해보니까는 어디까지? 4항까지. 그래야지 A5 나오겠다. 맞지? 그래서 4항까지 넣어보니까 시그마 K가 1부터 어디까지? 4까지 AK분의 2K 마이너스 1 마이너스 AK 플러스 1분의 2K 플러스 1 한 개 n에 4 집어넣으니까 마이너스 2 곱하기 16 마이너스 3 곱하기 4 플러스 2 해서 마이너스 32 마이너스 12 해서 마이너스 얼마 되는 거고 42 되는 거다, 맞지? 그래서 이거는 계산해서 쓸게요. 마이너스 42. 그 다음 좌변 한번 전개해 볼게요. 1부터 대입하니까 A 1분의 4, 1이네. 마이너스 A 2분의 3 2 넣어주면 A 2분의 3 마이너스 A 3분의 5. 그 다음에 3 넣어주니까 A 3분의 5 마이너스 A 4분의 7. 그 다음에 A 4분의 7 마이너스 A 5분의 9 되는 거겠다, 맞지? 그랬더니 어떻게 해? 없어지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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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 남았어? A 1분의 1, 첫째 항 3분의 1이니까 역수취하면 3 마이너스 A 5분의 9가 마이너스 40이고요. A 5분의 9가 지금 얼마? 45 되는 거예요. A5랑 45랑 자리 바꾸니까 45분의 9 해서 답은 5분의 1, 2번 됩니다. 그 다음 5번 가볼게요. 자, 공차가 3인 등차 수열에 대하여 또 다음 시그마 값을 구하세요 했습니다. 자, 여기서 먼저 얘부터 조금 가보자. 얘는 뭐야? 제곱의 차는 합차 AK 마이너스 A 2K 마이너스 1. 그 다음에 A 2K 플러스 A 2K 마이너스 1 이렇게 되는 거다, 맞죠? 근데 지금 얘는 뭐야? 다음 항에서 앞에 항 뺀 거잖아. 근데 얘 공차가 3인 등차 수열이니까 이 값은 3입니다. 그래서 다시 써보면 3 밖으로 빼서 나눠주면 뿅뿅 얘 400 되는 거고요. 그 다음 시그마 k가 1부터 10까지 이거 두 개 자리 바꿔서 쓸게. A 2k-1 플러스 A 2k 한 개 지금 얼마? 400이다, 맞지? 얘는 다 전개해보면 A1, A2, A3, A4 해서 A 뭐까지? A19, A20까지. 그래서 이거 다시 쓰면 K는 1부터 어디까지? 20까지 AK가 뭐로? 400이라는 거 알 수 있습니다. 맞죠? 그래서 S20 준 거잖아. 계산하러 가자. 공차가 3인 등차 수열이니까 S20은 2분의 얼마? 항수 2 조항의 항수 마이너스 1 공차 한 개 400이고요. 요거 뿅뿅 10에다가 뿅 날리면 40이고 2A 플러스 57이 얼마? 40이고 2a는 마이너스 17a 마이너스 2분의 17이겠다. 맞죠? 그래서 다 구하러 가볼게요. 시그마 k가 11부터 20까지 ak는 얘네도 뭐 등차 수열이다. 맞죠? 2분의 항수 10개의 첫 번째 항을 11항으로 보고 두 번째 항, 마지막 항을 20항으로 보면은 A11은 지금 뭐야? 첫 번째 항 더하기 항수 마이너스 1 10 곱하기 3 하니까 30. 그 다음 20번째 항은 첫 번째 항 더하기 항수 빼기 1 19 곱하기 3 하니까 57 해서 계산하면 뿅뿅 5에 마이너스 2분의 17 두 개 더하면 마이너스 30, 2분의 34에서 마이너스 17 되고 맞지? 그 다음 플러스 87. 그래서 요거 70 돼서 답은 350이 됩니다. 6번 볼게요. 자, 다음 관계식 주어졌습니다. 다음 항이 이 앞에 n이 3의 배수 아니면 이렇게 넣고 이 앞에 n이 3의 배수이면 여기 넣어서 A3, A7 같을 때 A1 구하라고 했어. A1 모르니까 차례대로 가보자. A1, 그 다음 A2라고 하는 거는 요 앞에 1이 3의 배수 아니니까 위에 식 넣어주면 마이너스 1의 1승 마이너스 2에 2A1 플러스 3 해서 얼마? 마이너스 2A1 마이너스 3이다. 맞지? 그 다음 A3은 또 앞에 2가 3의 배수 아니니까 마이너스 1의 제곱 플러스에 2A2 플러스 3. 그래서 2에 마이너스 2A1 마이너스 3 플러스 3 해주니까 마이너스 4A1 마이너스 3. A4는 뭐야? 앞에 3이 3의 배수니까 아래식 넣어주면 그냥 빼기 2 하세요. 그래서 마이너스 4A1 빼기 5 되는 거다. 맞지? A5는 그 다음 또 4가 3의 배수 아니니까 여기 넣어주면은 마이너스 1의 4제곱 플러스에 2에 위에 식 그냥 바로 넣자. 플러스 3. 그래서 마이너스 8A1 마이너스 7 나오겠다. 맞지? 그 다음 A6은 또 5가 3의 배수 아니니까 마이너스 1의 5승 마이너스에 2의 앞에 항 마이너스 8A1 마이너스 7 플러스 3 해서 넣어주니까 요렇게 마이너스 16A1에다가 마이너스 16A1, 그 다음에 마이너스 14 플러스 3 마이너스 11인데 플러스 11, 그 다음 A7은 요 앞에 항이 3의 배수니까 여기서 빼기 2, 16A1 더하기 9 되는 거겠다. 맞죠? 그래서 A3, A7 얘랑 얘랑 같대요. 풀러가자. 마이너스 4A1 마이너스 3이 16A1 플러스 9랑 같아. 마이너스 20A1이 10이고 A1은 얼마? 마이너스 5분의 3 되는 거겠다. 맞지?
그 다음 또 7번 갑시다. 첫째 항이 3 이상의 자연수인 수열에 대해서. 자, 다음 항이 얘 값이 홀수이면 빼기 1하고 얘 값이 짝수이면 더하기 3에서 만들어내세요. A10 11일 때 A1 플러스 A2 구하라고 했어. 근데 첫 번째 항이 짝수인지 홀수인지 모르잖아, 맞지? 그래서 해보자. 첫 번째 항 짝수일 때. 두 번째 항은 지금 뭐야? 지금 앞에가 짝수니까 더하기 3 하니까 A1 플러스 3. 짝수에 3 더했으니까 홀수다, 맞지? 그 다음 A3은 앞에 항 홀수니까 빼기 1. 근데 자, 짝수에 2 더했으니까 얘 짝수. A4는 앞에 항이 그럼 짝수니까 더하기 3. 그 다음 짝수에 5 더했으니까 홀수. A5는 앞에 항 홀수니까 빼기 1. 근데 짝수에 4 더했으니까 얘 짝수. 그 다음 A6은 앞에 항 짝수니까 더하기 3. 그 다음에 얘 그러면 홀수. A7은 앞에 항 홀수니까 마이너스 1, A1 플러스 6. 그 다음 얘 짝수. 그 다음 A8은 짝수니까 더하기 3. 그 다음 얘 홀수. 계속 반복이다, 맞지? A9는 홀수니까 빼기 1. A10은 얘 짝수다, 맞지? 그래서 짝수니까 더하기 3. 그래서 얘가 얼마입니다? 10이에요. 그럼 A1은 1 나오는데 이거 짝수라는 거예요. 모순이잖아. 틀렸네. 아, A1 홀수인가 보다. 가보자. A2는 앞에 항 홀수니까 마이너스 1. 그 다음 홀수에 빼기 1하니까 짝수. A3은 짝수에 짝수니까 더하기 3. A1 더하기 2. 홀수에 2 더하니까 홀수. 그 다음에 A4는 앞에 항 홀수니까 빼기 1. 그럼 얘는 홀수에 1 더하니까 짝수. 계속 반복이다, 맞지? 지금 뭐 하고 있어? 얘는 더하기 3 했고 얘는 빼기 1. 그 다음에 더하기 3. 그 다음에 빼기 1. 그 다음에 더하기 3. 그 다음 빼기 1. 그 다음 더하기 3. 그 다음 빼기 1. 이렇게 돼서 얼마 되는 거야? 얘가 10이다, 맞지? 그래서 첫 번째 항은 얼마고요? 5고요. 두 번째 항은 얼마? 4 되는 거겠다, 맞지? 따라서 답은 9 되는 거겠네요. 그 다음 8번 가봅시다. 자, 다음 주어졌을 때 증명하는 거다, 맞죠? 그래서 n이 1일 때 이렇게 성립했고 k일 때 성립한다고 가정하면 우리가 일단 보여야 할 거, 우리는 뭐 보이고 싶냐면 k 플러스 1일 때, 즉 2 곱하기 6 곱하기 10 곱하기 땡땡 4k 마이너스 2, 그 다음 여기에 k 플러스 1 나온 4k 플러스 2 한 개 k 플러스 1 factorial에 2의 k 플러스 1 factorial 된다는 거. 얘를 구하고 싶어. 이 마음속으로 생각하고 아 그러면 좌변 맞추러 가게 양변에 얘를 곱한 거야. 맞지? 그랬더니 지금 좌변은 여기에 곱해진 거고요. 우변 한번 가볼게. 우변은 어디에서? 지금 이 식에서 이 식에 지금 양쪽에 4k 플러스 1을 곱한 거잖아. 맞지? 그래서 아 k factorial에 2k factorial에다가 4k 플러스 2를 곱했구나. 근데 지금 k factorial 분모는 똑같이 있고 가 자리에는 얘가 오는 거겠다. 맞지? 근데 조금 정리해서 써줄게요. 4k 플러스 2라고 하는 거는 2에 2k 플러스 1 되는 거고 2k factorial에서 2k 플러스 1 곱하면은 뭐 돼? K factorial에 2 곱하기 2k 플러스 1 factorial 되는 거겠다. 맞지? 그래서 아 얘가 지금 뭐가 된다? 가가 되는 겁니다. 그래서 답 적고 가자. 2 곱하기 2k 플러스 1 factorial. 그래서 또 가에도 2 곱하기 2k 플러스 1 factorial 왔고요. 나에서는 봐봐. 가에 지금 위에 줄에서 밑에 줄 넘어갈 때 등식으로 성립되어 있고요. 분자는 분자 분 뭐고 자는 똑같이 있는데 분모가 변했잖아. 맞지? 이거는 지금 뭐야? 없던 게 왔다. 맞지? 그래서 등식이기 때문에 식의 변화 없도록 그냥 뭐 해주자. 아, 원래 있던 k factorial 분모에 해주고 새로 생긴 누구? 얘를 갖다가 없애주기 위해서 분자에 곱해주자. 맞지? 그렇게 해서 지금 나에는 누가 온다? 얘가 옵니다. 근데 이것도 조금 계산해 보면은요. 지금 뭐 돼? 얘랑 얘랑 날라가고 맞지? 누구만 남아? 2에 k 플러스 1만 남겠다. 맞지? 얘가 지금 누구 자리? 나에 오는 겁니다. 그래서 답 계산하면은 얘가 가가 지금 누구? 2에 2k 플러스 1 factorial이고 얘가 그래서 fk 나가 2에 k 플러스 1 얘가 gk f4는 2 곱하기 9 factorial이고 g3은 2 곱하기 4다. 맞지? 그래서 뿅 넣어주니까 답은 F4 2 곱하기 9 factorial 10 factorial G3 8이다. 맞지? 그래서 얘 뿅뿅 날라가고 10 남고 그래서 답은 40 찾고 끝내시면 됩니다.